서당은 전통시대에 학문의 기초를 배우고 유교적 예절을 익히는 교육기관이었습니다. 서당은 개인이나 마을 주민들이 직접 만들어 아이들을 가르쳤습니다.
자고로 효도란 낳아주신 부모님을 공경하고 섬겨야 하는 것이다.
오늘날의 사립학교와 비슷합니다.
알겠느냐?
네, 훈장님.
서당에서는 선생님을 훈장, 학생은 학도로 불렀으며 칠 세에서 십육 세 나이의 남자였습니다. 학생 가운데 접장을 뽑아 대표를 맡았으며 훈장을 보조하는 역할을 하였습니다.
자, 오늘은 천자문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다. 하늘천 따지.
서당에서는 천자문으로 기본적인 한자의 뜻과 음을 배우고 나면 책을 읽고 이해하는 강독, 문자를 쓰는 습자, 문장을 짓는 제술교육을 받았습니다.
하늘천 따지.
교재로는 격몽요결, 명심보감, 동몽선습, 수학 등을 읽고 외웠습니다. 서당은 특별히 정해진 졸업기간이 없었고 서당 공부가 더 이상 필요하지 않거나 향교나 서원으로 진학하게 되면 졸업하는 것이었습니다. 여기까지 서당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